아마 이게 이제 마지막 모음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어, 오징어게임. 굿바이 오징어게임. 오겔러가 다시 쓴 오징어게임 쓰리 결말. 내가 제가 뽑아본 한 마지막 화임. 명기가 설마 준이랑 안에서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라고 묻자 기훈은 그래, 나랑 준이는 서로 사랑하게 됐다. 너 내 이름이 왜 성기훈이고 참가 번호가 왜 사백오십육 번인지 알아? 나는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다 라고 대답한다. <laughs> 남성으로서 커다란 패배감을 느낀 명기는 씨발 이 사람 이 새끼 이름은 또 왜 명기야? 내가 최고의 명기가 아니었어. 네가 이겼다라는 말을 외치며 스위치를 켠 뒤에 벼랑으로 뛰어내린다. 결국 아기와 함께 공동 우승한 기훈은 담담한 표정으로 브이아이피를 바라보며 외친다. 나는 사람이 아니야. <laughs> 말이야. 복선도 다 맞았네. 명기, 성기. 와 진짜 오겜 쓰리 진짜 엔딩. <laughs> 씨발 이건 또 뭐야? 프론트맨이 쟤한테도 칼을 줬구나. 어, 예사롭지 않네. 오겜 쓰리 그나마 나았을 결말. 무당 이 씨발이 끝까지 살아남아서 뒤진 상으로 빙의. <laughs> 아 씨발 기훈이 형 애새끼 버리라고 입국. 아 나 이게 너무 좋아. 이 입국 닫는 게 이게 아 오겜 쓰리 이제야 이해가 되는 동기. 고용한 대원들을 한 명 빼고 모두 희생시키고 형 찾아서 형! 대체 왜? 대체 형! 하고 그냥 퇴장해버림. 그냥 존나 이해가 안 되는데. 그리고 게임이 끝나고 사백오십육억. 역시 우리 형 <laughs> 사백오십육억 입금 완료. 다 예상하고 최이사한테 티배깅까지. 역시 대단하다. 황조형사. 아니 근데 지 동생이어서 진짜 준 건가? 특히 게임 참여도 안 했는데. 아니 얘는 애를 키울 필요가 없다니까? 얘는 그 애가 누군지도 몰라요. 심지어 거기 써있지도 않아. 이 아이를 잘 키워주기를 바란다 동생아. 내가 키우기는 좀 그림이 그래가지고 씨발 뭐 바로 고아원에 보내고 사백오십육억 꿀꺽해서 행복한 인생을 살면 되죠. 어쩌면 한결같은 새끼. 지좆대로 하면서 언제나 공정, 정의 외치는 새끼. 그러다가도 지가 불리할 땐 공정, 정의 집어던지는 새끼. 사람들 구한다는 신념 하나로 개지랄했지만 그 누구도 지키지 못한 새끼. 얼굴도 모르던 여자 딸 살리려고 지 딸은 버린 새끼. 그저 개새끼. <laughs> 와, 존나 잘 팬다. 와, 하나도 틀린 말이 없네. 야, 진짜. 오징어게임 삼 순수 병신. <laughs> 아, 말이 너무 심하다. 분량 절반이 술 처먹는 거 기억하는 거 보고도 가오 부리면서 시가 한 입. <laughs> 아, 맞다. 총 생각에 뒤늦게 쫓아가다 뒤진 새끼. 지나친 음주는 <laughs> 기억력 손상 어쩌고. <laughs> 알코올 중독자에 대한 비판적인 감독의 또 이야기도 여기 들어있었네. 내가 몰랐네. 오징어게임 나온 지 벌써 십 년 됐다고 하면 놀람. 뭔 개소리지? 십 년 안 됐는데? 오징어게임 나온 지 벌써 십 년 됐다고 하면 놀람. 왜냐면 아직 십 년 안 됐으니까. <laughs> 이건 또 뭐하는 새끼야. 이건 또 새로운 방식이군요. 어. 오겜 쓰리가 리얼 좆된 순간 대충 빨간 옷이 파란 옷 입은 사람 죽일 수 있는 상황. 빨간 옷은 게임 종료 시까지 파란 옷 한 명도 안 죽이면 탈락. 성기훈이 빨간 옷을 입었는데 사사건건 정치질하고 게임 종료 방해 졸라한 백 번 안 죽임. 뭐만 하면 저주 존나 하던 사십사 번 무당년 안 죽여요. 같이 게임 팀도 하고 반대표도 투표하고 성기훈의 족같은 의견에 동조해서 반란도 같이 참여했지만 패닉이 와서 탄화를 못 챙겨갔던 공익 대호. 반란 실패한 걸 대호 탓하면서 성기훈이 죽임. 저러고 흑화해서 다 쓸어버리면 스토리가 살았을까. 어김없이 십선비 마인드 다시 장착해서 대가리 꽃밥 병신새끼에서 내로남불 족같은 병신새끼가 되므로 스토리 좆됨. 군침 싹기운. 어, 아. 뭐? 오징어게임 쓰리 결말이 형편없다고? 이 새끼들 배가 존나 처불렀구먼. <laughs> 그렇죠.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징어게임 판단력 GOAT. 조금만 불합리하다 싶으면 주최 측에도 거리낌 없이 클레임 걸던 양반이 디쿤이 <laughs> 게임장에 칼 들고 온 거 보고도 말 안 통할 새끼인 거 알고 클레임 한 번 안 검. 역시 빚 백억 아무나 지는 게 아님 리얼. <laughs> 말이 안 통할 건 알거든. 미친놈이라 말이 안 통하거든요. 오징어게임 쓰리 따지고 보면 제일 어이없는 놈. 따로 빚이 있어서 돈이 더 필요한 것도 아니고 백십사억 노나먹기로 끝내면 되는데 미친놈이 오명규 사장 죽여서 강제로 성기훈이랑 싸워야 하는 배틀로얄 자초함. 어, 진짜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어? 기분이 상할 수는 있죠. 왜냐면 오명규 사장님이 처음까지 얘가 머리 굴리는 거 보고 야, 역시 젊은 사람이 이렇게 머리 굴리는 게 뛰어납니다 이렇게 칭찬하다가 마지막에 얘가 배신 때린다 그러니까 이래서 돈에 미친 젊은 놈들을 믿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족같아서 그랬나? 피맛을 한번 보니까 이게 이렇게 또 싹 올라왔나? 군침이 그냥. 외국인이 예상한 오징어게임 사 내용 예상. 십팔 년 뒤에 이백이십이 번이었던 아기가 오징어 게임에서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외치면서 참가. 황영사는 시즌사에서 시즌 팔까지 이백이십이 번 아기 찾으러 배 타고 다니다가 마지막에 또 프론트맨이랑 한번 눈길 교환함. 그리고 다시 받아요, 사백오십육억을. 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오징어게임 의외로 네모 간부가 되면 받는 혜택. 뭐 위스키랑 시가 주나? 세모급 식사, 빵, 바나나, 계란. 네모급 식사, 상추와 토마토가 포함된다. 식이섬유가 먹고 싶다면 위를 노려라 세모들이여. 어, 식이섬유가 중요한가? <laughs> 의사 아저씨의 오징어게임 후기. 안녕하세요, 오창현입니다. 내분비 내과 의사로서 오징어게임 쓰리를 보다 보니 좀 불편하네요. 물이랑 고구마밖에 안 주면 단백질이 너무 부족하죠. 중요했네요. <laughs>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도 많은 상황에서 혈당 스파이크까지 생기면 근육은 녹고 내장지방은 쌓입니다. 대사적으로 너무 잔인해요. 탄단지 균형도 맞고 좋은 원물 재료로 만든 도시락을 주었으면 어땠을까요? <laughs> 이건 드립 친 거 맞는 것 같은데? 치즈닭 야채덮밥이나 오징어 제육덮밥이 나왔다면 참가자들의 대사에도 좋고 스트레스가 줄어 폭력 사태도 덜했을 거예요. 오징어 게임을 보고 도시락을 안 먹은 사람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는. 오징어 게임 시즌 원 최고의 플레이어. 오갈 데 없는 탈북자를 먹여주고 재워주고 기술까지 가르쳐줌. 누가? 얘가? <laughs> 나중에 강새벽이 뒤통수 친 거 맞다고 자백한 거 보니 장덕수의 주장이 맞는데, 장덕수였죠. 덕수 덕수형. 여자랑 먼저 얘기하고 있었는데 성기훈이 장덕수 강하게 밀치며 난입함. 이에 장덕수가 성기훈을 발로 찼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정당방위임. 선방은 성기훈이 날렸음. 딱 자기가 당한 만큼만 돌려주고 성기훈에게 누군지 어떤 사정을 갖고 있는지 자기가 아직 대화가 안 끝났음을 차근차근 말해줌. 그랬더니 다짜고짜 외모로 인신공격하면서 욕하는 성기훈. 여기까지 장덕수 아무런 잘못 없음. 강새벽이 장덕수 뒤에 숨어있다가 머리카락 잡고 뒤로 내동댕이 치고 앞으로 나갔음. 이제 장덕수가 강새벽 뒤를 잡았으니 복수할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장덕수는 클린 유저라 강새벽 방해 안함. 첫 게임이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상금에 눈이 멀었을 때 우리 장덕수의 선택은 조금의 흔들림 없이 바로 게임 중단을 선택함. 돈보다 사람들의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 지 목숨이 중요해서죠. 다시 초대를 받자 주최 측을 습격할 계획을 세움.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주인공인 성기훈은 우승을 하고 일 년 지나서야 자기가 상대해야 할 적이 주최 측이라는 걸 깨달았음. 근데 장덕수는 게임 한 판 하고 바로 알아차린 거임. 자기 통수친 강새벽을 걱정해주면 먼저 손을 내밈. 이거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거임. 여자가 기분 나쁘지 않도록 칠십육 년생인 한미녀에게 열아홉으로 보인다고 <laughs> 말해줌. 외국인을 상대로 능숙하게 영어를 구사함. 적이 한 말이라도 일리 있다고 생각하면 곧바로 수용하는 유연함. 형편없는 식사에 불만을 표하지만 그래도 참고 먹음. 엄선된 팀으로 줄다리기 정정당당하게 승리. 그동안 형님하며 따르던 부하가 갑자기 말 놓고 욕해서 멘탈 흔들렸을 법한데 정정당당하게 승부해서 승리를 쟁취해냄. 주인공 일행에게 일반 유리 한 칸을 구별시켜주며 사랑했던 여자와 마지막을 함께함. 이건 아니지 않아요? 마지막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립습니다, 장덕수. 사랑했던 여자와 마지막을 함께하긴 했죠. 아, 그러네.
개인적인 오징어게임 쓰리의 아쉬운 점과 의문점. 일. 사회적 금기를 소재로 사용한 것. 난 이백이십이 번이 아이를 낳는 순간부터 오겜이 끝날 때까지 내내 불쾌했음. 그리고 이 게임이 대충 이러저러 끝나겠구나라고 예상이 됐고 그대로 흘러갔음. 아기의 생명을 놓고 죽이네 살리네 하는 것도 불쾌했지만 그게 긴장감이 싹 사라진 느낌이 강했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기의 생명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고귀한 것이기 때문에 저 아이가 극중에서 죽을 것이라는 생각이 도저히 안 들었음. 그리고 신생아의 생명을 소재로 사용하고 싶었으면 연출을 좀 더 잘했어야 된다고 생각함. 예를 들어 마더, 올드보이는 각각 모성애와 근친이라는 사회적으로 금기시되는 파격적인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영화를 보는 내내 불쾌하지만은 않음. 그렇지만 오겜은 보는 내내 불쾌감만 느껴짐. 이건 그냥 개인적인 평일 수 있겠네요. 저는 불쾌하진 않았거든요. 그냥 좆됐다고 생각했지. 이 애한테 스위치 있었다니까? 얘는 왜 똥도 안 싸고 우는 것도 그냥 타이밍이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항상 볼 때마다. 음. 어설픈 사회 비판과 메시지 전달. 마지막 게임에서 백 번 이하 참가자들은 지속적으로 민주적인 절차, 공정, 공평, 투표, 과반수 같은 말을 반복함. 왜냐면 요 분이 민주주의의 수호자시거든요. 그래, 뭐 감독이 뭘 얘기하고 싶은 건지는 알겠고 그 사람의 뜻에 반대하는 것도 아님. 근데 나 오징어 게임을 볼 때 그런 감독의 메시지를 듣고 싶은 게 아님. 오겜은 킬링 타임용 오락물이고 그런 부분에 더 충실했으면 어땠을까 함. 사회 비판을 하고 싶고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면 관객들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고 관객들은 시청하는 동안 그것에 대해 고민하고 상영이 끝나도 관객들에게 여운을 남기는 그런 작품이 잘 만든 작품이라고 생각함. 하지만 오겜은 그냥 감독의 생각을 너무 일차원적인 방식으로 보여주려고 한 것 같음. 근데 전달이 잘 안 됐죠. 그러면 이제 조롱거리가 되거든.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분명히 있었는데 그 방식이 너무 과하거나 작품 자체가 망가질 정도로 스토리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에 집중하면 망가지는데 그러면 놀림의 대상이 되거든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예술병은 목숨을 위협하는 병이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우, 난 그건 진짜 정말 너무 싫어.